I teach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s hi, hello. Kumusta in Korean language. 안녕하세요. And salamat is 감사합니다. Okay? You repeat after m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that is salamat. Okay? You already know how to speak Korean. And
Someday I'm going to Korea.
yeah, we welcome, welcome. Yes. Very beautiful country, right? Yes.
도착했습니다.
옛날에 나 여기서 살았었거든, 이 집에서.
아, 그렇습니까?
한 오 년. 여기.
저도 저 안쪽에 하숙집이 몇 개 있었습니다.
아, 초창기에.
예, 그것 때문에 헬로우하고하고 많이 다퉜습니다.
아, 맞아. 옛날에는 우리 하숙집 때문에 학원들끼리 가끔 좀 충돌도 좀 있고 했지.
예, 기숙사 생기기 전에는 많았죠.
주인들. 맞아.
특히 저희하고 헬로우하고 많이 부딪혔죠.
아, 그랬구나. 여기, 여기로 가자 그래.
아, 바로 옆입니까?
어, 여기다 주차하는데 그냥 이렇게. 저, 저, <laughs> 여기 차 좀 멀리 들어야 되네. 들어가고 있어. 잠깐만, 내가 오른쪽 봐줄까?
아니다. 차가 작아가지고 쉽게 들어갔네.
음, 어, 운전 잘하네. 예. 여기 앉을 데도 없다. 졸리비로 갈까 그냥? 의자를 못 놓나 봐, 어디.
아, 그러네.
그래도 와, 왔는데 뭐 얘기하고 좀 하러 가야 되잖아. 졸리비로 갈까 그냥? 바로 옆에 있어.
졸- 졸리비도 같이 않겠 차에서 마시지 뭐.
그럴까? 뭐 마실래요?
저는 커피 좋습니다.
어떤 커피? 시오파 하나 먹을래? 어, 이거나 먹을래.
잠시만요.
자, 내가 좋아하는 찐빵. 찐빵을 이렇게 한겨울에만 먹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더운 날에도요, 아주 맛이 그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은 치킨. 치킨. 시오파오. 우리나라 그 겨울에 먹는 찐빵하고 비슷하죠. 맛도, 맛도, 맛은 좀 다른데 괜찮아요. 그냥 여기 괜찮아?
저는, 저는 안 먹어. 저는 커피만.
커피. What kind of coffee? 뭐 무슨 어떤 커피?
저는 아메리카노나 뭐, 뭐, 라떼나 다 괜찮습니다.
뭐 차가운 거 마실까? 차가운 거?
차가운 것도 있습니까?
냉장고 이런 거 그냥.
차가운 거 좋죠.
커피, 커피, 커피. 초콜릿 모카. 근데 커피가 커피 하나, 아, 아파트 커피.
아니, 예, 아이스 모카, 이거 한, 모카 하면 되는, 모카, 모카 하면,
커피, 커피. 야, 아이스 커피 아이스.
원장님,
야.
아, 있죠, 뭐, 아이스, alright?
Yes, ice.
아, 거기 있네.
예,
그걸로 그러면은 하나 더 마셔볼까? 하나만 더 빼봐 그럼.
Excuse me, sir.
좋으시네.
조금.
Sir, no?
You have sauce? Sauce.
So, isa pa ko, ano? Where you from?
Koreano ako.
Korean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말해요. Kabalo ka? Kabalo ka mahambal Koreano?
Hindi.
Hindi, hindi. I teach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s hi, hello. Kumusta in Korean language? 안녕하세요. And salamat is 감사합니다. Okay? You repeat after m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that is salamat.
Ah.
Okay? You already know how to speak Korean. And
Someday I'm going to Korea. <laughs>
yeah, we welcome, welcome. Yes. Very beautiful country, right? Yes.
Thank you, sir.
Okay, after COVID, COVID nineteen is already get away, so you can visit Korea, right?
See you every day. Ah, okay.
Okay. 감사합니다. Okay, thank you.
Sir, see you every day.
Salamat. Okay.